안녕하세요, 에릭입니다. 여러분, 집에서 청소할 때 이러한 과탄산소다 잘 이용하고 계시죠? 오늘은 과탄산소다를 사용할 때 주의해야 할 점들에 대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 그런데 먼저 이 과탄산소다가 어떻게 만들어지는지 혹시 알고 계신가요? 사실 이 과탄산소다라는 물질은 베이킹소다를 고온에서 가열하여 과산화수소를 섞어서 만듭니다. 그러한 과정에서 강력한 세정력을 갖게 되는 겁니다. 주의사항의 첫 번째로 알루미늄 제품과의 만남은 조심해야 합니다. 많은 분들이 과탄산소다를 베이킹소다처럼 안전하다고 생각하시지만 사실 이 둘은 전혀 다른 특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과탄산소다 같은 경우는 강한 염기성 물질로 알루미늄과 반응해서 검은색 산화물을 만들어냅니다. 그리고 장기적으로 과탄산소다에 노출이 되면요, 알루미늄의 구조적 무결성이 약화될 수 있어서 내구성 감소 및 기능적 손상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실제로 알루미늄 팬을 과탄산소다로 닦았던 분이 표면이 검게 변한 걸 보고 놀라신 적이 있었습니다. 천연석재에 대해서는 어떨까요? 과탄산소다는 염기성이 강해서 천연석재의 광택을 손상시킬 수 있습니다. 사실 대리석은 산성에도 약한데요, 염기에도 약하다라는 사실 혹시 여러분들 알고 계셨나요? 비싼 소재이기 때문에 그만큼 전용 약품을 사용해서 관리하는 걸 추천해 드립니다. 대리석 상판에 얼룩이 생겨서 저에게 어떻게 처리해야 하는지 도와달라고 연락이 생각보다 정말로 너무 많이 자주 옵니다. 나무 바닥이나 가구는 어떨까요? 여러분, 과탄산소다는 나무의 천연 오일을 제거할 수 있습니다. 이 천연 오일 같은 경우는 나무를 보호하고 유지하는 데 정말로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오일이 제거되면 나무가 건조해지고 갈라지거나 수축해서 결국 손상을 초래할 수 있습니다. 나무 바닥을 과탄산소다로 닦으면 바닥이 거칠어지고요, 색이 바래게 되니까 꼭 주의해주세요. 이제 코팅된 표면을 얘기해 볼까요? 많은 분들이 코팅된 표면이라면 더 강한 세정제를 사용해도 괜찮다고 생각하시지만 이는 사실과 다릅니다. 코팅된 표면은 왁스나 우레탄, 레커 또는 기타 마감재로 처리를 한 표면입니다. 과탄산소다는 강한 염기성이기 때문에 코팅을 손상시킬 수 있습니다. 가급적 사용하지 않는 걸 권장하지만 혹시나 꼭 사용해야겠다면 최대한 빠른 시간 안에 작업을 끝내고요, 잘 헹궈줘서 표면의 손상을 최소한으로 하는 게 중요합니다. 그렇다면 플라스틱과 고무에 대해서는 어떨까요? 과탄산소다는 이런 재질을 부식시킬 수 있습니다. 우리가 자주 사용하는 장갑이나 플라스틱 용기와 같은 일상용품을 과탄산소다로 청소하다가 재질이 손상되고 색이 변하는 경우가 종종 있습니다. 고무장갑을 과탄산소다 용액에 일정 시간 이상 담가두시면 장갑이 딱딱해지고 갈라지게 됩니다. 잠깐 담가서 청소를 한다면 크게 손상이 가진 않겠지만 표면 자체가 조금씩 손상이 되어갑니다. 마지막으로 섬세한 섬유를 얘기해 볼게요. 과탄산소다는 강력한 세정력을 가지고 있어 섬세한 직물을 사용하면 안 됩니다. 실크나 울 같은 민감한 소재는 특히 주의가 필요합니다. 레이온 같은 인조섬유도 과탄산소다에 민감해서요, 섬유 자체를 약화시켜 늘어남이나 형태의 변형을 일으킬 수가 있어요. 실크나 캐시미어 같은 섬유들은 항상 그에 맞는 세탁 방법을 따라야 하기 때문에 세탁기에 과탄산소다를 넣기 전에 꼭 한번 체크해주세요. 오늘 공유드린 정보가 여러분의 가정 청소에 도움이 되길 바랍니다. 과탄산소다는 강력한 세정제지만 적절한 사용법을 알고 사용하면 정말 안전하고 효과적입니다. 사용 전에는 항상 해당 표면의 재질을 먼저 확인을 하시고요. 눈에 띄지 않는 부분에서 먼저 테스트를 해보세요. 그러면 훨씬 더 안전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다음에 또 유용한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에릭이었습니다.